안 그러면 힘을 빼앗겠어요. 지금 그 여자처럼. 외람되지만 하울이 왜 오고 싶어하지 않는지 이제야 알았어요. 여긴 이상해요. 자기들이 초대해놓고 늙은이를 걷게 하는 둥, 이상한 방에 집어넣는 둥, 함정이에요. 하울이 마음을 잃어버렸다고요? 분명히 겁쟁이에다 제멋대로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 사람은 솔직해요. 자유를 좋아할 뿐이죠. 하울은 안 와요. 마왕도 안 돼요. 악마랑 거래한 건 자기가 알아서 할 거예요. 전 그렇게 믿어요. 어머님, 하울을 사랑하는군요. 하울, 하울이 오는 거야. 갖고 싶어. 하울의 심장을 갖고 싶어. 당신도 정신 차리세요. 하울은 여기 안 와요. 하울은 올 거예요. 하울의 약점을 찾았답니다. 국왕 폐하,
앉아있어. 그래, 몸은 좀 어때?
송구스럽습니다.
회의는 시시해. 숨도 돌릴 겸 한번 날아봤어.
아주 잘하셨어요.
이들은 누구지?
마법사 하울의 어머니십니다.
오, 고맙긴 하지만 난 전쟁을 마법으로 이기고 싶진 않소. 분명히 설리번의 힘으로 이 왕궁엔 적들의 폭탄이 떨어지진 않아. 그 대신 주변에 있는 마을에 떨어지지. 마법은 그런 거야. 에, 설리번.
오늘은 말씀을 잘하시는군요.
설리번!
응? 응?
드디어 결전이야. 이번엔 꼭 초토화시키겠어. 응? 어? <laughs> 설리번, 이번엔 아주 똑같이 만들었는데. 좋은 소식 기다려.
송구스럽습니다.
장군들은 모였나? 네.
하울, 오랜만이구나.
건강하셔서 다행입니다, 스승님.
처음부터 넌 줄 알고 있었다.
맹세는 지켰습니다. 스승님이랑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어머니를 데리고 가도 되죠?
놓치지 않겠다.
밑을 쳐다보지 마. 굉장한 힘이야.
어머니한테 네 진짜 정체를 보여주지.
하울 안 돼! 함정이야!
꽉 잡아! 소피, 앞으로 나와! 어휴, 왜 저런 것까지 데려온 거야?
멍멍이. 넌 설리번의 스파이라서 미워. 할 수 없군. 이제 내리게 할 수도 없고.
소피, 키를 잡아.
뭐? 내가 그런 걸 어떻게 해?
쫓아왔어.
에?
저것들은 내가 상대할게. 소피, 넌 이대로 황야에 있는 섬까지 날아가.
뭐? 내가 무슨 재주로?
걱정 마. 방향은 반지가 가르쳐줄 거야. 마음속으로 한번 캐시퍼를 불러봐.
캐시퍼를? 빛이 난다.
빛이 가리키는 쪽으로 날아가면 밤엔 도착할 거야.
너무해. 하울이 올 거였으면 내가 올 필요 없잖아.
네가 없었으면 아마 갈 수 없었을 거야. 그렇게 무서운 사람한테 어떻게 혼자 가겠어? 네 덕분에 살았어. 좀 전엔 정말 큰일 날 뻔했거든.
너, 놓으면 안 돼. 으아. 으.
한솜씨 하는데
너 올리고 있어.
이제 조금 떨어졌어. 오 분간 안 보이게 할 테니까 그 틈에 재빨리 날아가.
아, 하울.